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on mountain의 한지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의왕에 있는 백운산입니다. 이 백운산 많이 들어보셨죠? 백운산이라고 전국에 이 백운산이라는 이름을 가진 산이 한 40, 50개는 될 겁니다. 그만큼 백운산이라는 이름이 많은데, 그래서 그냥 백운산만 뭐 검색을 하시면 여기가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의왕 백운산이라고 치시면 되고, 이 백운산은 정맥, 한남정맥에 속해 있는 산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 많이 하시는 그 청광종주 있죠? 청계산에서 광교산까지. 그래서 청광종주 또는 광청종주, 이 종주, 이 청광종주 내에 있는 또 속해 있는 산이에요. 백운산은 저는 어릴 때, 요 밑에 이제 백운사라고 있는데, 어릴 때 저는 이제 휴일에 이 백운사, 아침에 이제 백운사에 와갖고, 거기 벤치가 있거든요. 종교를 떠나서 그 벤치에서 이렇게 누워서 음악 듣고 좀 그런 생각이 나요. 날씨 좋은 날. 그래서 옛날 생각이 좀 나는 산이고, 엄청 바뀌었어요, 이 산이. 이 등로도 계단으로 잘 닦아놨고, 올라오는 초입도 잘 되어 있어갖고, 뭐 아마 접근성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자차 가져오시면은 제가 이제 초반에 영상 설명해 드렸으니까 주차를 그렇게 하시면 되고, 버스도 뭐 금정역이나 아니면 산본역까지 오셔갖고 거기서 87번 버스 타고 오시면 종점까지 딱 오면은 여기 시작점이니까 그렇게 오셔도 됩니다. 저는 사실 산을 많이 다니는데 그 산을 갈 때마다 영상을 올리지는 않아요. 가보고 좀 괜찮다, 이 산이 여러분들이 오셔도 괜찮다, 좋을 것 같다 하는 산만 영상에 올리거든요. 그래서 백운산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오셨다가 그 옆에 이제 백운호수라고 또 있거든요. 거기 뭐 백운산은 이제 거리가 짧으니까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뭐 2시간 이내니까, 그리고 2시간 이내니까 이제 내려오셔갖고 백운호수 같은 데 가셔갖고 그 호수 주변이 둘레길도 잘 되어 있고 또 식당도 잘 되어 있고 커피숍도 잘 되어 있으니까 거기 들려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제 정상 바로 밑에서 쉬고 있는데 여러분들 영상 한번 보시고 오늘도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자, 함께 한번 보시죠.
여기 이제 보다시피 아까 그 콘크리트 길, 이 아스팔트 길이구나. 이 길로 하여튼 만나치니까 계속 이렇게 옆으로 나 있는 데까지 가면 될 것 같고, 저기서 끊기네요. 오다 보니까 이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는데 같을 것 같은데 가볼게요. 이쪽으로. 저 아스팔트 길로 쭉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쪽으로 한번 길이 있으니까. 이거 보니까요, 옆에 아스팔트 길이 예전 길이 쭉 있고 이 옆에 산책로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야자매트 쭉 깔아놓고 또 이제 초반에 데크로 해놓고 이렇게 해서 아마 백운사까지 가는 것 같아요. 되게 좋죠. 아, 여기 가까운데 이런 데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야, 이제 보니까요, 바로 계단이 줄을 이루는 것 같아요. 이쪽에 딱 올라왔더니 벤치 있고 또 계단이네요. 아마도 계단이 계속 줄을 이루는 것 같은데, 저도 하도 오랜만에 와서 이게 많이 바뀌었네요. 근데 계단을 좋아하시는, 그러니까 오히려 너덜길보다는 이런 계단이 뭐라 그러지, 보폭을 할 수 있고 오히려 페이스 조절하기는 더 좋아요. 그래서 계단이 많은 것 같으니까 초반에 워밍업을 잘하고 페이스를 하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이제 중간중간 이 벤치를 잘 해놨네요. 계단 좀 올라오면 벤치 있고 또 계단 조금 올라오면 벤치 있고 이래갖고 좀 힘들면 바로 쉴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한 30분 정도 올라왔고요. 좀 아까 그 정상 이제 750m 남았다는 그 이정표, 거기 바로 위고요. 이게 저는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실 것 같은데, 아무리 힘들어도 이 거리가 짧으면 조금만 페이스 조절하면은 금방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쉬운 코스도 이 거리가 10km 이상 넘어가면은 무리가 딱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등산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면 허리가 아프거나 아니면 무릎이 아프거나 그렇게 오거든요. 근데 <laughs> 이게 거리가 짧으면은 힘은 들더라도 이제 급하게 올라가면 그래도 무릎이나 허리나 이런 데 부담은 덜해요. 왜냐면은 거리가 짧으니까. 그래서 여기도 지금 오르막이 심하진 않고 보니까 좀 오르막이 있다가 없다, 있다 없다 하는데 글쎄요. 얼마 안 하는데 벌써 750m 남은 거니까 어렵지 않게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보자. 이정표가 나왔는데 왼쪽은 지금 백운산 정상을 500m로 바로 갈 수 있고, 이 옆쪽은 전망대가 있는데 돌아가니까 이쪽 길은 좀 수월하겠죠. 그러면 저는 둘 다 소개를 해드리고 싶으니까 백운산 정상을 왼쪽으로 계단으로 올라갔다가 오른쪽으로 내려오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계단 같은 거 가실 때 이렇게 바짝바짝 올라가지 마시고 한 템포 낮춰서 이렇게 한 번 올라가고 한 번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은 중간중간 좀 쉬는 rest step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 걸음마다 좀 휴식 시간을 잠깐씩 주는, 그러면은 좀 덜 힘들고, 호흡도 한 걸음에 가급적이면은 들이쉬고 또 한 걸음에 내쉬면 좋지만, 그게 힘들 때는 한 걸음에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다 한꺼번에 하면은 좋습니다. 어쨌든 조금 덜 힘들게 계단이나 산행을 할 수 있죠. 네, 이정표 이제 나왔고요. 165m 남았네요. 다 왔네. 야, 근데 아까 그 500m 남은 구간부터는요, 전부 다 계단입니다. 그래서 계단 잘 올라가는 그런 거 잘 생각하셔갖고 페이스 조절 하시면서 올라오면은 뭐 길지가 않으니까 괜찮습니다. 다 왔으니까 이제 길 엄청 좋아지네. 자, 이렇게 저는 정상에 도착했고요. 와, 뿌였네 오늘. 아, 시간은 45분, 한 50분 정도 걸렸어요. 촬영할 거 하면서.
올라오다가 오른쪽은 전망대 다음에 1km 남았고 직진하면 계단으로 500m였잖아요. 뭐야 여기? 차가 있냐? 아니 뭐야? <coughs> 이거 어디야? 아무튼 그 오른쪽 길 그걸 찾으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 이거 뭐 어딘지 모르겠네. 일단 내려가 볼게요. <laughs> 이거 어디냐? 그 길을 찾으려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제 내려올 때 그쪽으로 내려오려고 찾는데 지도상에는 없더라고요, 길이. 그래서 이상하다 했는데 어찌됐든 없어요, 지금 길은. 가면서 찾아볼게요, 일단 길을. 네, 지금 뭐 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지도상에는 이 길은 표시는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방향, 근데 이제 길은 나 있고 여기에.
근데 방향으로 봐서는 이제 오른쪽 편으로 이제 제가 올라온 길이 이제 오른쪽이거든요. 그러니까 협곡 옆으로 협곡을 내려가서 올라가는 이쪽으로 이제 지도상에 이렇게 돼 있는데, 그 가려면은 어찌됐든 길 따라 가볼게요. 뭐 나오겠죠 뭐. 근데 그러기에는 길이 너무 좋네요. 아무도 없고 <laughs> 야자매도 쭉 깔려 있고 벌레도 없고 뭐 길이 너무 좋은데요. 나중에 만약에 이 길이 맞다면은 굳이 그렇게 계단으로 막 끔짝끔짝 올라올 필요 없이 이렇게 해서 그 통신대 아까 그 헬기장 거기도 봤더니 좀 전망도 잘 나오더라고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정상을 빨리 갔다 와야 돼 이런 목적이 아니라면. 네, 여러분 보니까 다 왔습니다. 요 초입 맞고요. 좀 아쉽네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제 올라온 길 그대로 내려온 게 아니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내려왔잖아요. 지도상에 없는 길을. 하지만 또 길도 되게 야자매트 깔려 있어서 되게 좋았고, 그래서 새로운 길을 하나 안 것 같아서 오히려 좋은데요. 이쪽으로 안 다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주민분들이야 잘 알겠지만 여기 외부인들은 와서 이걸 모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좋은데요. 뭐 이런 길을 하나 알았다는 게. 다 왔고요. 저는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딱 도착점까지 해서 키로수랑 시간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 산행에서 또 만나 뵐게요. 고맙습니다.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We're gonna.